안전에 대해서도 상당히 많은 부분이, 아, 많은 분들이 이제 염려를 하고 계시고, 특별히 그 충전소라든가 차량을 보급할 때 아마 그 일반 그 민간들, 민간, 이 일반 시민들을 대할 때 가장 큰 문제가 아마 이것과 관련된 그 민원일 것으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미 이 수소 탱크의 안전이라든가 차량의 안전에 대해서는 저희가 총 한 이십칠 개의 실험을 거쳐서 탱크에 심지어는 이렇게 총을 쏴보는 그런 시험, 낙하 시험 등을 거쳐서, 어, 차량, 아, 수소 탱크의 안전성을 검증을 다 하고 있고요. 또 화재 시험 측면에서도 이 불을 내서 실제로 차량을 폭파하는지, 폭파는 안 합니다, 물론. 폭파하는지까지도 다 검증을 하는 단계를 다 거쳐서, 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충돌 시험의 경우에도 수소가 새는 그런 것들을 염려를 해서 이렇게 그 충돌 시험을, 어, 전 방향에서 다 하고 있는데, 가장 강한 그 악조건인 시험은 팔십 킬로미터로 후방에서 충돌을 할 때 전면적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만 충돌을 해서 굉장히 가혹한 그런 시험들을 다 통과된 이후에, 어, 뭐 어느 지역이든 그 판매가 허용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그 이천사 년부터 오 년 동안 이 시범 운행을 한 것이 저에게는 큰 계기가 되었고, 또 비슷한 시기에 국내에서도 저희가 이런 시범 운행을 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이런 시범 운행들을 통해서 다시 피드백을 받아서 그것이 차량을 개선하고 또 시스템을 개선하는데 계속해서 그 긍정적인 작용을 했었고요. 그럼 미국의 그 소아암 환자를 대상으로 행사를 한다든지 또 유럽에서의 여러 가지 프로젝트 또 보급 사업을 통해서 어, 그쪽에 있는 일반 소비자들에게 저희 기술력을 또 홍보하는 그런 기회도 여러 차례 가진 바가 있습니다. 이 유럽에서는 그 오슬로에서 모나코까지 여기 이 두 분이 이제 운전해서 이천삼백 킬로미터를 주행을 쭉 그 한 그런 경력도 있고, 최근에 아까 말씀드렸던 그 칠백 킬로미터를 그 한 번도 재충전이 없이 주행했던 그런 기록까지도, 아, 양산차를 만드는 처음 저희가 양산차를, 어, 시중에 내놨습니다만 그 외에도 그 굉장히 기술력에 있어서는 남보다 앞선 그런 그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수 엑스포 때 저희 차량을 버스 포함해서 삼십 대를 운행을 한 바가 있고요. 또 특이한 것은 아, 이 발전용, 이 한국관입니다. 이 가장 큰 건물 중에 하나였는데 이 한국관에 들어가는 전력 중에서 칠십오 퍼센트를 저희 차량에 들어가는 그 연료전지 스택을 띄어다가 거기에서 발전으로 그 전기를 공급을 했고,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태양으로, 아, 이렇게 진행을 했던 바가 있습니다. 차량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인버터를 연결하면 이 연료전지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발전기이기 때문에 오히려 역으로 그 가전제품을 구동시킬 수 있는 이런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은 일본에는 그 지진이라든가 그 여러 가지 그 재해가 많기 때문에, 어, 고립되었을 경우에 차에 연료만 충분히 있다면 한 오 일 정도 집에서 가전제품을 그, 어, 구동시킬 수 있는 그런 전력을 공급한다, 이런 시나리오도 있습니다만 저희도 기술력은 이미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작년 이월 달에 처음 양산을 시작해서 여기 이, 이거는 다 연료전지 하나도 아니고요. 사실 여기 있는 것만인데 <laughs> 조만간 이 차가 다 연료전지차가 될 것으로 저희 직원들은 기대를 하고 지금, 어, 일을 하고 있고요. 어, 미국에서도 이천십삼 년에 리스 프로그램을 발표한 이후에 지금 그 판매를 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유럽 그리고 미국 또 국내에서는 지난 이월 달에 광주시의, 어, 일 호차 전달식을 저희가 한 이후에 아직은 뭐 큰 양은 아닙니다만, 어, 점차적으로 판매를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전 세계의 수소, 그 부생수소라고 하는 그 수소의 한 삼 점 사 퍼센트 정도가 국내에서 생산이 돼서 굉장히 여건이 좋습니다. 특별히 그 울산 지역은 이 중에서도 또 한 육십몇 퍼센트가 그 생산이 되기 때문에 이 연료전지 자동차를 보급하는 데에서는 상당히 좋은 여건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충전소가 가장 큰 문제인데 일본이 지금, 아, 내년까지 한 백 기, 근데 현재 한 삼분의 일 정도로 확보가 되었다고 하고 있고요. 국내가 십일 기가 있습니다만 실제 일반인들이 사용할 수 있는 그 충전소는 한 두 기 정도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어, 에너지 패러다임이 이제 결국은 바뀔 것이다라는 것이 많은 전문가들의 예측인데 이미 이제 전기차 시대가 이제 도래를 했고요. 그리고 향후에는 이런 수소를 이용한 이런 자동차들이, 어, 상당히 많이 시장을 그 점유할 것이다라는 그 예측은, 어, 충분히 그 타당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한 일, 이 분 동안에는 제가, 어, 여기에 있는 내용으로 좀 제안을 드리고자 하는 것이 우선 이 부품업체가 지원이, 아, 되지 않을 경우에 사실 양산차 업체가 움직일 수 있는 그 운신의 폭이 굉장히 작습니다. 그러니까 차량은 이미 생산이 되어 있지만 저희가 품질 확보라든가 신기술을 계속 개발하기 위해서 경쟁사와 그 경쟁이 되기 위해서는 이 부품업체의 능력이 지금보다 훨씬 더 개선이 되어야 하고요. 또 이 차량 보급을 위해서는 인프라 관련된 내용들이 법규라든가 제도가 개선이 되어야 되는데 저희가 차량 생산은 제일 먼저 했습니다만 뒤에 제가 잠깐 보여드릴 그 내용과 비교해 보시면 일본이라든가 심지어는 중국에 비해서도 굉장히 이런 제도 법규는 미비한 그런 상태입니다. 충전소 구축 관련된 이런 내용들, 또 이 거점 도시를 지금 저희는 수도권, 그리고 울산 지역, 그리고 광주 지역, 그리고 아, 이 충청권 이렇게 네 개의 지역을 저희 거점 지역으로 삼고 있는데 일본도 역시 동경, 나고야를 비롯해서 네 개의 거점 도시를 지금 아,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수소 가격이 이제 어느 정도 현실화되어야 될 것이다. 아직도 여기에는 이런 제도적인 그런 뒷받침이 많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다 읽지는 않겠습니다만 아마 지금 가지고 계신 자료에는 제가 없는 것으로 저희가 어제 바로 그 정리를 또 해서 보완한 내용이기 때문에 별도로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이 가장 저희 입장에서는 이제 부럽죠. 왜냐하면 총리가 직접 나서서 삼월 달에는 참의원 회의에서 수소산업은 미래산업이 아니라 당장 우리가 끌고 나갈 산업이다라고 발표한 내용이 엊그제 그 울산 케이비에스에서 제작한 방송을 혹시 보셨으면 거기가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만, 아, 총리가 직접 수소산업에 대해서 비전을 밝힌 바가 있습니다. 여러 차례 밝힌 바가 있고요.
또 그와 관련돼서 이 규제라든가 또 이런 그 수소 충전소에 관련된 이런, 어, 지원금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제도가 잘 되어 있습니다. 또 일본뿐만이 아니라 미국도 그렇고 여러 유럽 국가에서는, 어, 차량이 이제 주행할 수 있는, 어, 우리나라로 얘기하면은 그 버스 전용 차로가 됩니다. 그런 그 레인에 차가 갈 수 있게끔 한다든지 아니면 주차료를 안 받는다든지, 어, 할인을 한다든지 또 세금을 심지어는 그 차를 수선할 때 어느 정도의 혜택을 준다든지 이러한 굉장히 많은 제도들이 이미 다 갖춰져 있어서 거기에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꿰맞춰가는 그런 단계인데 우리는 아직까지, 어, 거의 없다시피 할 정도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부족한 것이 현실입니다. 어, 가장 놀란 것은 이제 중국의 정책입니다. 이 중국이 그 환경차에 최근 들어서 상당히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만 이 충전시설을 도시계획에 이미 포함을 시켰고요. 그리고 세금도 감면하는 혜택, 그리고 번호판, 이게 상당히 여기서는 비싸다고 합니다. 중국에서는. 이런 것도 무료로 지급을 하고 친에너지 자동차 보조금을 지급한다든지 이런 차량 활용을 정부 전체에서 어느 정도 활용을 하겠다. 여기 이제 친환경차는 수소차를 포함한 삼 개종 차가 되겠습니다만 이런 것들을 굉장히, 어, 잘 지금 수립을 해놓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고, 마지막으로 이제 미국에 대해서만 간단히 말씀드리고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미국의 경우에는 이런 여러 가지 혜택, 아까 말씀드린 그런 그 어떤, 어, 전용 차로를 탄다든지 이런 혜택도 있습니다만 가장 지금 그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 것은 규제입니다. 캘리포니아와 한 십여 개 주에서 지금, 어, 시행되고 있는 이 제트이비 법규는 이 법규를 못 맞출 경우에는 쉽게 얘기하면 차를 못 팔든지 벌금을 내라 이런 얘기거든요. 근데 벌금이 한 크레딧당 오천 불의 벌금을 물립니다. 대신에 이런 것들을 벌금을 안 낼 수 있도록 미리 크레딧을 확보를 하면 그걸 나중에 써먹을 수 있게끔 은행에 마치 예치를 해두는 것처럼 그게 가능한데 연료전지 차가 최대 구 점, 그러니까 좀 복잡한 그런 수치까지를 곱하면 최대 한 이십육 점 몇 포인트까지를 받을 수 있는, 그러니까 차량 가격으로 환산하면 한 일억 사천만 원어치 이제 효과가 있는 그런 제도들을 지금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혜택을 주는 것이 또 하나 방법이고 또 하나는 이런 규제를 통해서 이 친환경차의 보급을 더욱더 이제 늘리는 그 두 가지 방법이 있겠는데, 앞으로 그 우리나라에서도 좀 이런 제도들이 조금 더 지금보다는 개선이 되고 정비가 되어서 아, 자동차 산업에 종사하는 사람이 이천십 년 통계로 백칠십오만 명입니다. 사 인 기준을 하면은 지금 한 이백만 치고 한 팔백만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저희 자동차 산업이 미래의 큰 그 축으로 보는 것이 친환경 차이고 또 그중에 또 큰 축으로 보는 것이 수소차입니다. 여기에 좀 많은 그런 그 도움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듭니다. 감사합니다.